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기경중묘 백칠십사 번 문제 흑이 둘 차례입니다. 귀의 백두 점에 대한, 요 백두 점에 대한 공격 수단을 찾아라. 자, 음, 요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죠. 그럼 이 두 점이 죽는데 그냥 단순히 이렇게 젖히는 거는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흑은 단수 치고 따먹을 때 눈목자가 절묘하죠. 요걸로 그냥 백이 잡힙니다. 여기 젖힐 때 백은 이게 잡는 수가 없다는 얘기죠. 단수 치고 눈목자가 오기 때문에 백도 최대로 버텨야 됩니다. 자, 이때 음, 뭐 별다른 수가 없어요. 흑한테는. 여기를 이으면 단수로 살고, 이걸 단수 치면 따먹고, 여기를 막으면 단수 쳐서 따면 따서 안 되고요. 음, 특별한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묘수가 어떨 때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한 칸만 띄워도 여기 놓으면 단수 치고, 그렇죠? 뭐 특별한 수가 없습니다. 여기 놓으면 바깥수를 이어서 여기 단수를 못 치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젖히면 막아서 아무런 뒤 후속 수단이 안 보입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이제 끝내기 할 때도 그렇고 끝내기 맥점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형태죠. 여러분들 끝내기 할 때도 이렇게 젖히면은 이제 선수는 되지만 어떤 맥점이 있죠? 이렇게 배붙임. 이렇게 놓으면 꽃놀이 패가 나오니까 그 패를 하다가 한 집, 두 집 싸움 하다가 패가 나오면 망하는 거니까 백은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지금은 단수 치고 따먹어서 백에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백도가 어떻게 합니까? 최대로 버티는 수밖에 없죠. 지금은. 끝내기 같으면 뭐 살고 살고 양보를 해도 이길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양보를 하지만 지금은 이게 사활이 걸려 있기 때문에 백도 양보를 못하죠. 백이 막으면 이렇게 단수를 버티는 수. 요거는 끝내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배붙임, 귀에서 요 배붙임 맥점입니다. 자, 요걸로 백이 따고 백이 사활이 걸렸죠. 패로. 그래서 이, 이 형태는 다른 후속 수단이 없고 귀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 젖히지 말고 이제 끝내기에서 내가 바둑을 이겼다, 선수 끝내기만 하면 이긴다 그럴 때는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바둑이 불리하고 미세할 때는 이제 패값이 많을 때는 이렇게 배붙이는 수, 요런 수를 꼭 기억하고 계세요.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드는 요 수단이 있습니다. 자, 백칠십사 번 문제도 간단히 해결이 됐네요. 자, 다음 시간에 백칠십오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